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제목에도 적혀 있다시피, 와, 근데 난 안 믿겨요 아직. 이게 핑크색 파인애플이라고 하는데, 와, 이거를 델몬트에서 개발을 했다고 해요. 개발 기간만 무려 16년. 그 개발된 거를 판매하기 위해서 FDA에 승인받기까지 또 2년이 걸리고, 그리고 이거를 수확하기까지 재배 기간이 2년이 걸립니다. 총 합해서 20년. 20년 만에 탄생한. 오, 뭐야? 오, 심상치 않아. 박스부터 핑크색이야. 대박. 와, 대박이에요. 속살이 핑크색으로 돼 있어요, 박스가. 뭐야? 오, 여긴 또 노란색이야. 대박. 너무 이쁘다, 박스. 오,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무슨 뭐 정품 게임 박스를 산 것 같아. 윗면 보여드릴게요. 노랑노랑 핑크핑크 속살이 보이고, 여기 보시면 무슨 정품 증명서 같은 게 있어요. 뒤에 약간 편지 봉투처럼 이렇게 실링이 되어 있거든요. 뭐야 이거? 뜯어볼게요. 오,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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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이 파인애플의 정식 명칭은 핑크 글로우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핑크 글로우 파인애플 써져 있죠. 이게 정품 증명서 같은 건가 봅니다. 자, 이제 내용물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색깔 되게 영롱하다. 오, 뭐야? 꼬다리가 없네? 꼬다리가 잘려서 오는 건가? 아, 근데 특이한 거는 이 핑크글로우 파인애플이 일반 파인애플보다 훨씬 달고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그 강한 파인애플의 그 상큼한 향이 자르지도 않았는데 강하게 지금 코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오, 엄청 세게 올라와요, 냄새가. 여사님 지금 안방에 화장실에 계신데 볼일을 다 보셨는지 여쭤보고 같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
진짜 이게 핑크라고?
어?
핑크라고?
어, 핑크색이라니까.
구라를 밟고 있네.
제가 여사님한테 계속 이런 파인애플이 있다 설명을 드렸거든요.
<laughs> 야, 이게 핑크면 까만 배도 입겠다. 아이고 씨.
안 믿으세요.
예? 빨간 바나나.
내기 할까?
그래.
뭔 내기?
맛있는 거 사줄게.
아, 오늘 저녁 사주는 거야?
응, 응.
오케이. 약속.
알았어.
어.
뭐라고? 뭐 핑크 파인애플이 있으면은 뭐? 까만 배?
그래.
빨간 바나나?
그래. 뭐를 넣겠어? 이게 핑크색이면.
아이고 참나 진짜. 이게 세상 빛을 보기 위해서 20년이 걸린 파인애플입니다.
틀린 게 없는데.
굉장히 귀한 파인애플이야.
지랄을 떠.
이 파인애플 하나로 얼마인 줄 압니까?
<laughs> 얼만데?
50달러예요. 한국 돈으로 얼마겠어요? 6만 원이 넘지.
진짜라고 이게?
에, 6만 원 한 통에 6만 원이 넘으면 물들인 거 아니야.
물들여서 온 거야.
야, 까봅니다. 아, 까는 게 아니라 자, 잘라볼게요. 반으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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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핑크색이야. 진짜 예쁜 핑크색이에요. 와, 진짜 예쁘다.
미쳤어. 진짜 자연이라고 이게?
진짜 자연이야. 와, 아, 진짜로 하나에
아니지? 아니 어떻게 핑크색이 있을 수가 있어? 파인애플이 나 태어나서 머리털 나 까보다 본 적이 없다.
6만 원이라니까.
네가 말해도 거짓말인 줄 알았어 나는.
와, 대박.
그래서 이 새끼가 물들여 놓고서 그런다고 얘기한 건데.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와, 야, 대박.
아,
와.
또 잘라봐.
어?
속에도 겉에만 이런 거.
아이, 진짜라니까.
한 번 더 잘라봐. 한 번 더 잘라봐.
와. 어?
저쪽으로 굵은데.
아이, 진짜라니까. 야, 속살이 그냥 다 핑크색이야. 꽉, 꽉 차게.
진짜네?
와.
에이, 바깥만 날라갔네. 씨.
선 디저트 후 저녁. 디저트부터 먹고.
에, 이렇게 굵게 잘라! 미친놈아. 그 귀한 거를.
와, 잠깐만, 미쳤어. 엄마 이따 같이 먹어.
왜?
아, 잠깐. 여러분들이 어떤 파인애플 맛을 상상하던,
그래?
와, 이거 미쳤다. 와, 이거는,
응.
와, 와, 진짜 파인애플에서, 와,
말을 해, 이 새끼야. 파인애플이 시큼시큼하겠지.
아, 무엇을 상상하든 엄마 상상한 것보다 더 맛있을 거니까 내가 엄마 상상을 자극하도록 설명해줄게.
응.
일단 일반 파인애플보다 시큼한 그 상큼한 맛은, 새콤한 맛은 살짝.
아, 내가 먹어볼게, 그냥.
와, 여러분들 다 잘랐습니다. 자, 다 잘랐으니까 이거를 이제 먹어볼 건데, 먹기 전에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조금 데코레이션을 한 다음에 클로즈업을 쎄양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려야 우리 쎄양 여러분들이 또 이걸 보고 대리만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 핑크색 파인애플을 한번, 와, 진짜로 정확하게 진짜 평가를 나 혼자 먹어볼게. 내가 이미 맛을 봤으니까.
<laughs>
아, 아니 침이 막 나와. 잠깐만.
나 코 골았어. 이러고. 아, 나 못 참겠어. 나 못 참겠어.
아, 진짜 누가 여기다가 <coughs> 나 너무 놀라가지고 사레 걸렸는데 세상에서 이렇게 맛있는 파인애플을 처음 먹어본 것 같아.
너무 놀랐어. <laughs> 그래?
진짜로. 아니 어떻게 이래? 드셔보세요, 진짜로.
왜 먹어보려니까 가슴이 떨리냐?
먹어봐, 진짜로. <laughs> 이거 이 세상 파인애플이 아니야. <coughs> 와, 박수가 여사님 먹방하면서 박수 나온 적은 처음이야.
나 먹으면서 먹방해 진짜 이런 거 처음이야.
감탄이 나와. 엄마, 이 약간
그 뭔가 두바이 7성급 호텔에서 한 주방장님들 한 7명이서 개인 정원에서 매일같이 쓰다듬으면서 정성을 들여서 재배해가지고.
가져온 듯한 그런 맛입니다. 그 입안에 그 달콤함이 싹 특이하지.
스위트한 게. 뭐라고 말이 안 돼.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 이거. 내가 뭐 먹을 때 막 먹잖아.
아, 이거.
이거는 막 먹으면 안 돼.
아껴 먹게 돼.
아껴 먹어야 돼.
진짜 파인애플이 이렇게 고급진 음식인지 몰랐어.
천천히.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살짝 그 과즙이, 엄마 과즙이 쫀득쫀득해. 과즙이
오, 그러네.
살짝 쫀득쫀득 점성이 있어요.
응. 야야야야야, 어머.
왜 가끔 너무 새콤한 거 먹으면은 먹을 때
응. 어. 응, 응, 응.
이러잖아. 근데 전혀 그러지 않고, 그렇다고 새콤함이 없는 게 아니야. 그냥 딱 그 기분 좋을 만큼 그 왜 요리해 먹을 때 뭔가 조미료로 살짝 약간 그 향만 가미해 주듯이 딱 진짜 기분 좋을 만큼만 새콤기가 딱 조미료만큼 살짝 들어가요.
응, 응.
너무 맛있어. 와, 아니 이거 봐. 이게 남들이 보면 수박이지.
응, 응. 이건 수박이지. 이건 파인애플이 아니야.
와, 새콤한 맛은 줄이고 달콤함은 늘렸다. 핑크 글로우. 이 정도면 델몬트에서 광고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지.
그 광고비 대신에 이거 평생 그냥 우리 먹고 싶을 때 주문하면 집에 가져다 주는 조건으로.
먹게 해줘. <laughs> 맞아, 그냥 먹게만 해줘. 한 달에 두 개만.
아, 한 달에 두 개는 너무 적지.
세 개.
한 달에 세 개.
<laughs> 그래.
평생 이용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왜 20년 만에 세상 빛을 봤는지 이제야.
진짜 20년 만에 나온 거야?
어.
이걸 개발하는 데만 16년 걸렸어. 근데 개발하면 끝이야? 이게 사람이 먹어도 문제가 없는지 FDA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 또 2년. 재배해야 될 거 아니야? 2년.
그러면 나이 먹은 년은 개발하다 뒤지겠네. 참네. 진짜.
와. 야, 어느 순간 다 먹었어.
야, 대단하다 이거.
와. 진짜 딱 기분 좋은 새콤함. 아, 이거는 상 받아야 돼.
이건 노벨상이다.
너무 맛있다.
그지?
하나 더 꺼냈어.
내일 먹어, 내일!
그러면은 요거 반 개로 자르잖아. 그 반 개를 또 반으로 잘라. 그 자른 거를 또 반 개를 잘라.
그럼 몇 등분이야?
몰라.
8분의 1등분.
응.
딱 한 조각씩만 더 먹자.
알았어. 근데 내 목소리 왜 작아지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더 맛있어. 아까 거보다 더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더 맛있어, 진짜로. 와, 뭐야? 더 달아요.
야, 이거 진짜 맛있다.